오는 10월 9일 한글날은 공휴일입니다. 이런 날 여러분은 보통 어떻게 시간을 보내시나요? 이날이 가진 의미를 되새겨보는 것과 동시에 예배와 기독교 문화축제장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 싶은데요. 세상 문화 속에서 느끼는 즐거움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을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스라엘 휴튼과 함께하는 더 파이어 페스티벌, 오늘 문화산책에서 소개해드립니다. 크리스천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참 많이 고민하고 노력하죠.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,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모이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. 오는 10월 9일 국내외 사역자들과 함께 찬양과 말씀 그리고 교제를 나누는 축제의 장이 펼쳐진다고 합니다. 더 파이어 페스티벌입니다. 주의 불이 임하고 주의 임재 안에서 주를 경험하고 회복되어 새롭게 변화되고 주님의 나라를 세워간다는 뜻을 가진 더 파이어 페스티벌은 국내 최대 규모의 집회로 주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불을 키우고 세상을 덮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시작됐는데요. 총 7시간에 걸친 이 축제는 새로운 기독교 문화와 찬양 말씀을 통한 감격의 예배 자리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
세상의 축제와는 완전히 다른 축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우리 축제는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, 근데 어떻게 어우러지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우러지는 그런 축제입니다. 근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어우러지는 축제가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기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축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이번 축제에는 이스라엘 휴튼과 그의 worship팀 뉴브리드의 초청 집회가 함께 진행될 예정이어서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. 좋으신 하나님, 나는 주의 친구 등을 작곡한 것으로 유명한 이스라엘 휴튼은 문화와 인종, 교파를 뛰어넘는 예배 사역으로 미국 교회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예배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
이스라엘 휴튼은 그 이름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더라고요. 하지만 좋으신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면, 아니면 나는 주의 친구 이런 곡들을 얘기하면 그 곡을 아마 들으면 너무 좋아하는 곡. 사실 외국으로 전 세계적으로 보면 힐송, 이제 호주에 힐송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볼 때 미국은 이스라엘 휴튼이 가장 유명하고 세계적인 어떤 거장 아티스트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
하지만 이 페스티벌은 이스라엘 휴튼 초청 집회에만 그치지 않는데요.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지적하고 있는 한국교회의 위기가 기독교 문화의 위축과 무관하지 않다는 진단하에 문화예술적 재능을 지닌 사람들이 그 재능을 꽃피울 수 있는 공간을 교회가 마련해야 한다는 취지로 준비됐다고 합니다. 따라서 청년들에게 비전을 심어줄 수 있는 말씀 사역자들은 물론 예배팀들과 함께하는 더 다양한 시간들이 마련됐습니다.
가장 기본적으로 말씀이 있는 곳이 페스티벌, 우리 이번에 파이어 페스티벌의 기본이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하정환 목사님이 오시고 또 김길 목사님, 또 우리 청소년들이 너무 좋아하는 다니엘 김 선교사님, 그리고 청년 사역으로 유명하신 황덕영 목사님, 이런 분들이 오시고요. 그리고 찬양 사역자로는 이제 예배팀을 이번엔 다 섭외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스캇 브레너 목사님, 그다음에 예수전도단 너무 잘 알고 있는, 그리고 또 헤리티지 밴드들 이렇게 함께, 그리고 빅콰이어 이런 많은 팀들이 함께 참여합니다.
출연진만큼이나 눈길을 끄는 것이 새로운 기독 문화의 형태로 소개되는 매치타임인데요. 그리스도 안에서 참 기쁨과 교제를 나누고자 하는 취지에서 마련된 이 시간에는 5개의 콘셉트로 나뉜 구역에서 다양한 행사가 진행됩니다. 물총 서바이벌, 마술, NGO 캠페인 참여, 오디션 등 크리스천들이 각자의 달란트를 나누며 문화로 어우러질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.
저희가 이벤트로 준비하는 것들이 이제 드레스 코드, 그래서 레드로 다 함께 그 성령 충만함을 상징하는 붉은색 티셔츠를 함께 입고 오도록 그렇게 드레스 코드가 있고, 그리고 또 함께 오병이어 타임이라고 그래서 저녁 시간에 가지고 온 그런 여러 가지 음식들을 함께 나누는, 10명씩 이렇게 모여서 함께 나눠 먹고, 또 여러 협찬받은 그런 음식들을 함께 나눠 먹는 그런, 그래서 서로 교제하고 나눌 수 있는 시간들을 갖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.
진정한 연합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고 뜨거운 예배를 통해 교회의 부흥이 일어나며 달란트의 발산을 통해 열정과 기쁨이 넘치는 시간이 될 더 파이어 페스티벌. 약 2000년 전 오순절에 제자들의 심장을 복음으로 뛰게 했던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2014년 더 파이어 페스티벌을 통해 나타나지 않을까요?
10월 9일 날은 공휴일입니다. 네, 쉬는 날이고, 근데 이제 우리 그 청년들이 아니면 청소년들이 갈 곳이 없습니다. 네, 그들이 함께 누릴 수 있는 기독교 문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교회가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교회에서 교역자님들이 2부 행사로 그냥 이번 10월 9일 날 축제에 참여하시게 되면 우리 아이들이 분명히 은혜 받고 또 비전을 갖고 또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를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기독교 최대 페스티벌, 새로운 기독교 문화 더 파이어 페스티벌은 오는 10월 9일 올림픽공원 벨로드롬에서 열립니다.